이 아파트의 전망을 말씀드린다면 굉장히 장기로 보셔야 돼요.
네네.
장기 오랫동안 가지고 가셔야 돼요. 단기로는 답이 안 나와요.
여보세요?
네, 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
네네.
네, 반갑습니다. 어떤 부동산 물건 궁금하신가요?
네, 제가 갖고 있는 그 아파트가 도곡동에 있는 한신 아파트인데요.
네. 네, 도곡동에 있는 한신 아파트요.
네네.
네.
이게, 계속 가지고 있을 만한 투자 가치가 있는 건지, 먼저 첫 번째 그게 궁금하고요.
네. 네.
그다음에 이제 만약에 투자 가치가 좀 낮아서 다른 데로 바꿔 타야 된다고 하면 어떤 데가 좋은지 제가 이제 한 두 가지 정도로 봤는데요.
네. 네. 네, 네.
잠실의 그 장미 아파트하고 그다음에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 방이동에 이제 그 두 개를 봤는데 그 중에서 어떤 게 더 적절한지 좀 여쭙고 싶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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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 알겠습니다. 도곡 한신아파트 보유 중이신데요. 이곳 매도를 하고 갈아타기도 고민하고 계십니다. 잠실 장미아파트와 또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 어디가 좋을까요? 이사님께 여쭤볼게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문의하신 아파트가 도곡 한신 아파트예요. 그렇죠?
네네.
이제 한 30년 된 아파트입니다. 아마 혹시 재건축을 조금 기대할 수 있겠어요.
네, 재건축을 기대하고 산 거예요.
근데 아마 재건축 진행 안 되죠? 잘.
네네.
예, 아마 현장에서도 지금 이제 안전진단을 받아보려고 하려고 움직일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이 아파트의 전망을 말씀드린다면 굉장히 장기로 보셔야 돼요.
네네.
장기 오랫동안 가지고 가셔야 돼요. 단기로는 답이 안 나와요. 물론 이제 워낙 위치가 도곡동이다 보니까 가격은 아마 샀을 때보다 많이 올랐을 거예요. 시장이 좋았으니까. 근데 앞으로 또 오르려면 시간이 꽤 많이 걸립니다. 그리고 여기서 아까 올림픽 선수촌이나 또 아까 어디라고 하셨죠? 장미라고 하셨나요?
네네. 잠실동 장미.
잠실 쪽으로. 장미 1, 2, 3차는 이제 추진위원회가 구성이 됐고요.
네.
올림픽 선수촌은 아직 구성 전이기 때문에 굳이 둘 중에 고르신다면 추진위원회 구성되기 전 거 선수촌이 좀 더 난데 재건축은 지금 시점에 사는 시기가 좀 안 좋아요.
네. 네네. 네. 네.
아무래도 재건축 아파트는 이 강남권의 아파트는 조금 더 조정을 받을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재건축 아파트는 지금보다는 올해 넘기시고 한 내년 이후로 그때 한번 사보시기 바래요. 그리고 그래서 결정하실 때 아, 이 아파트를 내가 오랫동안 가져갈 수가 있나?
아, 그래요. 네네.
아, 나 오랫동안 못 기다리겠다라고 하시면 뭐 좀 갈아타시고요.
네.
물론 이것과 선수촌 비교해보면 선수촌이 훨씬 나아요. 조건은. 그 대신 갈아타시되 조건이 좋은 만큼 돈은 조금 더 들어갑니다.
네. 네.
그래서 그렇게 한번 방향을 잡아보시기 바랍니다.
그러면 기다린다면 어느 만큼 기다려야 됩니까?
아, 그 올림픽 선수촌 사는 거요?
아니요, 저 한신 아파트요.
아, 이거는요. 이거는 장담 못하지만 제가 볼 때 안전진단 통과가 될지 안 될지 좀 걱정이에요. 2등급 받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받는다고 하면 10년, 못 받으면 20년입니다.
네.
예.
네.
그래서 제가 볼 때 좀 더 좋은 조건이라면 한번 갈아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선수촌 쪽으로. 대신에 사는 시점을 조금 미루세요. 내년 이후로. 좀 이렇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.